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래김 무침을 한번 무쳐 볼게요. 파래김이 이게 많으니까 조금만 한번 무쳐 볼게요. 파래김이 이렇게 압축이 돼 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좀 찢어 주세요. 손으로 이렇게 비벼도 돼. 이렇게. 저는 참기름을 두 숟갈 넣어 가지고 비벼 줄 거예요. 올리브 있는 사람들은 올리브를 넣, 넣으셔도 돼요. 들기름 좋아하신 분들은 들기름 넣어도 좋고. 부드럽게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세요. 이렇게 조물조물 무친 거 저기 옆에다 놓고 양념을 한번 썰어 볼게요. 쪽파를 쫑쫑 한번 썰어 볼게요. 쪽파가 없으시면은 대파, 대곡만 썰으셔도 돼요. 당근도 채를 길게 썰지 말고 이렇게 짤막짤막 썰어 주세요. 홍고추도 하나 채 썰을게요. 양념을 넣어 볼게요. 마늘은 조금만 넣으세요. 반 스푼만 넣고, 간장은 한 스푼, 두 스푼. 간을 보면서 넣으세요. 파래김에서 약간 비린내 나거든요. 그 소주를 한 스푼만 넣을게요. 물엿 한 스푼. 이게 조물조물 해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. 양념을 한번 넣어 볼게요. 홍고추, 참기름 한 스푼만 더 넣을게요. 통깨도 한 스푼. 이렇게 해놓고 밑반찬으로 한번 드셔보세요. 파래김 완성입니다. 요즘 파래가 참 많이 나오고 있죠? 파래 한번 사다가 이렇게 무쳐서 한번 드셔보세요. 밑반찬으로 참 좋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